지금 미국은 한창 스테이블 코인을 상용화하기 위한 법안을 진행 중이죠. 미국의 그 보이지 않는 의도가 있는 겁니다. 이 스테이블 코인을 계속 밀어붙이는 게. 스테이블 코인이 안정적인 코인이라고 해서 담보 100% 가지고 달러하고 1대1로 교환할 수 있는 코인 아닙니까? 그러나 스테이블 코인 자체는 이자가 발생해요. 하루에. 하루씩 계산으로 해서 일정 부분의 이자가 발생합니다. 그러나 교환할 땐 1대1이 되는 거죠. 문제는 이 GENIUS Act라고 하는 스테이블 규제 완화 법안이, 강화 법안에 대한 완화 법안이 미국 재무부 장관이 권한을 갖고 다 통제를 하는 거로 돼 있고요. 상장되지 않은 회사들은 취급할 수 없고 비금융 회사도 취급할 수 없습니다. 그러니까 M7 중에 메타, 아마존, 구글 이런 데는 취급할 수 없죠. 은행이 아니잖아요. 금융회사가. 그러니까 추가적인 스테이블 코인을 취급할 수 있는 제도의 보호장치를 마련해야죠. 각사별로. 뭐 그리고 100억 불 이하는 뭐 신고를 하고 500억 불 이상은 뭐 회계감사를 받아야 되고 공시해야 되고 이제 나름대로 이제 규정이 있습니다. 근데 중요한 것은